<laughs> 저기 버기 있다, 버기.
아휴, 속상하다, 속상해. 어, 웬, 웬 사람이 여기 내린다. 이 사람 여기 차고에서 차고, 차고하러 왔나 보다.
김팀장, 김팀장, 나 오토바이 있어, 오토바이 있어. 오토바이 있어, 오토바이 있어.
여기 차고에 없는데?
나 오토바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차고에 없어, 바보야.
야!
어떡해.
아우, 이 오토바이 제발! 아이, 몰라!
어떡해, 여기 너무 많이 내렸다.
<laughs> 김팀장, 김팀장 일로 와봐. 얘네 뭐냐?
네.
아, 얘가 나 서서 때리려고 하나봐. 총잡, 총구하러 간다, 얘. 아, 김팀장, 나 큰일 났어.
왜 그러세요?
김팀장, 나 이제 내리지도 못해. 큰일 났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얘 빙글빙글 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리셨어요?
어, 빨리, 빨리. Bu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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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ggy.
어? 대표님 조심하세요! 피하세요!
아!
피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저거 집 조심하세요! 어! 나 쏜다! 누가 쏘는 거야, 나를! 누가 쳤어요?
<laughs> 김팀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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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거 좀. 와, 김팀장. 아, 잘했어. 잘했어. 김팀장, 나 할게. 나 할게. 태워줘.
대표님 기다리세요!
나 태워.
이거 어떻게 좀 해요?
야, 나 태워. 나 태워.
대표님 기다리세요! 제가 갈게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서, 서, 서.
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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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와!
와, 김팀장 괜찮아?
대표님!
어. 김팀장, 김팀장.
죄송합니다. 차 타러 간다! 대표님 빨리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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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에서 누가 총으로 쐈거든요?
쏴, 쏴! 제가 쐈어, 제가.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다행이야!
여기 누구 있어? 아, 아, 잠깐만.
대표님!
아, 잠깐만, 김팀장. 아, 야, 왜 이래?
어, 뭐야! 왜 그러세요?
어, 야, 김팀장. 오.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어, 잠깐만. 오, 야.
어떡해! 어떡하지?
됐다.
됐다!
그냥 우리 타고 멀리, 멀리, 멀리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왜 들어오신 거예요?
어? 어? 내가 타.
우렁제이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내가 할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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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드디어 레전드 키읔 키읔.
<laughs>
이게 뭔 꼴이야?
기자 가있어. 우리 어디?